옛날에 달러 같은 경우 이렇게 오래되면은 이제 불로 태워가지고 이제 소각을 했다고 이제 그러죠. 한 번은 100달러하고 또 1달러, 1달러하고 이렇게 서로 이제 만나서 이제 마지막 소각되기 전에 서로가 그렇게 평생을 살아온 그러한 얘기를, 감회를 그렇게 서로 얘기를 했다죠. 100달러가 그랬답니다. 너 그 뉴욕의 브로드웨이에 뮤지컬 봤니? 얼마나 기가 막힌지 몰라. 나는 그런 데도 가봤어. 그러면서 아참, 거기에 아주 먹기만 해도 입에서 살살 녹는 스테이크 집이 있더라. 야, 너 가봤니? 그랬더니 원달러가 얘기합니다. 아니, 난 그런 거 있는지도 몰랐는데 내가 가본 곳은 교회만 가봤어. 이제 그러더라는 거죠. 이게 웃으라고 하신 말씀인데, 예. 여러분, 이 헌금이라는 것이 이게 굉장히 얘기하기가 이제 쉽지 않은 그러한 설교의 주제죠. 어찌 본다면은 헌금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되면은 그러면 이렇게 성도들의 마음이 아, 목사님이 오늘 또 돈 설교하네, 이제 이렇게 이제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오늘 여기 고린도전서 16장 한번 1절을 보시면 이게 헌금 얘기거든요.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어떻게 했다고요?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바울은 지금 이 고린도 교회를 생각하면은 고린도 교회는 분열이 있고 또 고린도 교회는 여러 어려움이 이제 많았던 교회인데, 바울은 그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아주 떳떳하게 자신 있게 헌금에 대해서 권면하는 것이 아니고 명령을 하고 있어요. 내가 갈라디아 교회에 명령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다가 아니고 그렇게 해라. 아주 담대하게 자신 있게 떳떳하게 그렇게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의 자신감, 헌금에 대해서 설교하면서도 얼마나 이렇게 바울이 굉장히 떳떳하게 하고 있는지, 이제 그 이유가 여기 3절에 나와 있잖아요. 바울은 헌금을 어떻게 생각을 했냐 하면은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니, 이렇게 이제 말하고 있어요. 한번 따라해 보시죠. 헌금은 은혜다. 예, 바울이 얘기하는 게 있어요. 헌금은 은혜다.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다라는 거, 그게 얼마나 큰 은혜냐는 거죠. 나 같은 사람이 이렇게 하나님의 주신 물질을 가지고 주님의 교회를 섬기고 또 성도를 섬길 수 있다는 거, 이게 큰 하나님의 은혜다. 이제 이렇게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고린도 16장 1절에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관해서 바울이 말하고 이제 있죠. 우리가 지금은 모든 게 다 헌금으로 이렇게 통용해서 말을 쓰고 있지만 옛날에는 헌금과 이제 연보를 구분을 했죠. 연보는 뭐냐 하면은 헌금이 글자 그대로 버릴 연자에다가 도울 연자이거든요. 어떤 목적을 위해서 내 것을 버려서 남을 돕는 것, 이제 이것이 이제 연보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연보를 영어로는 컬렉션이라고 합니다. 모금인 거죠. 그래서 이 연보는 헌금하고 조금 이제 다른 어떤 특별한 목적을 위해서 이제 드렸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16장 1절에 성도를 위하는 연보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은 예루살렘 교회가 기근으로 어려움을 당했는데 어려움을 당한 성도를 위해서 지금 소위 우리식으로 말하면 이제 구제헌금을, 특별헌금을 이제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연보는 어떻게 본다면 모금 혹은 기부, 이제 그런 형식으로 드려졌던 거, 이제 그것이 연보인 거죠. 그렇다면 헌금은 뭐나? 헌금은 그야말로 11조, 또 감사헌금, 이제 이런 것들. 그래서 연보는 컬렉션이지만은 헌금은 offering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제 나를 드리는 거. 그래서 이 헌금에 관한 이 원리를 사도 바울이 지금 2절부터 얘기하고 있습니다. 헌금의 첫 번째 원리, 그것은 오늘 2절에 보니까 매주 첫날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매주 이제 첫날이라고 하는, 첫이라고 하는 그러한 말이죠. 헌금은 쓰다 남은 거 드리는 게 아니라는 거죠. 내가 예를 들면 봉급을 받으면은 그 봉급에 대해서 딱 처음에 헌금을 떼어놓는 거, 첫 것이 돼야 된다. 나의 삶의 첫 자리, 그것이 헌금이 돼야 된다. 남은 것을 하는 것이 되지 않아야 된다. 이제 바울이 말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2절에 이어지는 말씀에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이제 이렇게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엄밀히 따져본다면은 헌금은 부모가 이제 자녀들까지 통틀어서 이제 헌금을 이제 보통 하잖아요. 그런 것이 아니고 부부는 이제 한 몸이기 때문에 이제 같이 십일조를 하는 게 마땅해요. 그러나 자녀는 다 따로따로 각 사람이 하는 것이 그것이 이제 마땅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어렸을 적에 이제 부모님이 이제 교회 학교 같은 데 가게 되면은 딱 우리 아이 이름으로 해가지고 딱 이렇게 헌금을 준비해서 이제 주셨잖아요. 그래서 그 아이들의 손으로 자기가 헌금하게 말이에요. 그 헌금의 교육과 훈련을 통해서 아이들은 어렸을 때부터 아, 내가 예배 드릴 때는 꼭 하나님 앞에 나의 물질을 드려서 나를 드리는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어릴 적부터 배운 아이들이, 그 아이들이 커서도 이 헌금이라는 것은 단순한 돈이 아니고 나를 드리는 것이고, 그리고 이 헌금을 또한 나까지 하나님 받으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가르치게 이제 되는 거죠. 그래서 2절 먼저 첫 번째 헌금의 원리는 이 쓰다 남은 것이 아니라 첫 것이다. 그리고 각 사람이, 그리고 수입에 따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돈이 많은 분들만 헌금하라는 게 아니고 수입에 따라 그것이 얼마든 간에 아주 내가 먹고 사는 게 어려워도 하나님 앞에 수입에 따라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드릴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 그것은 복인 거죠. 꼭 많은 헌금이어야만이 하나님 받으시는 것이 아니고, 적다고 또 하나님이 그것을 귀하지 않게 여기시는 것도 아니고, 또 내가 수입은 요거밖에 안 되는데 그것에 너무 이렇게 지나치게 내 삶에서 그것도 어찌 본다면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다. 수입에 따라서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가 헌금을 하기를 원하신다. 참 이것이 어찌 본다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있어서 헌금, 이것은 헌금이라는 것은 그야말로 부담되는 게 헌금인 겁니다. 헌금을 드릴 때 부담스럽다, 이게 헌금인 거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수입에 따라 해라. 이게 참 너무 하나님이 우리의 먹고 사는 거 그것도 무시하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네 번째로 모아두어서 이렇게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갈 때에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다시 말하면 헌금은 준비된 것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바울이 보면은 바울이 있는 곳에서는 헌금이 많이 나와요. 근데 바울이 없으면 헌금이 또 적게 나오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게 아니고 사람 보고 하는 것이다. 즉흥적으로 그냥 감정에 따라서 이제 그것이 아니고 준비해서 하나님 앞에 나를 드리는 것이, 그것이 예물이어야 된다라고 사도 바울이 헌금의 지금 원리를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오늘 여기 3절에 말한 것처럼 이 모든 헌금은 실은요, 물질이 아니고 은혜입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물질을 드릴 수 있다라는 거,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래서 하나님, 제가 물질을 드리면서도 이거를 아까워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내가 드릴 수 있는 게 은혜입니다. 하나님, 드릴 수 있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그런 고백을 가지고 드리게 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참 그 은혜가 흘러넘치도록 하나님의 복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3절에 보면은 이 헌금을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함에 있어서 사도 바울이 내가 이를 때에 너희가 어떤 사람이요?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이제 헌금을 이제 관리하고 세워가는 분들은 인정받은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 이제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우리 일신교회 재물을 담당하는 분들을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해 주시고 잘할 수 있게 격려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이제 4절부터 이제 보게 되시면은 바울이 이제 고린도 교회를 이제 방문하는 일정에 관해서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만일 나도 가는 것이 합당하면 그들이 나와 함께 갈 건데, 예루살렘에 가기 전에 어떻게 하냐면은 5절 마게도냐를 지나갈 것이다. 여기서 마게도냐는 빌립보를 얘기하는 거고요. 마게도냐를 지나간 후에 너희에게도 갈 거다. 고린도에 갈 거다. 6절 혹 너희와 함께 머물며 겨울을 지낼 수도 있다. 이는 너희가 나를 내가 갈 곳으로 보내어 주게 하려 할 것이기 때문에. 7절 이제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지 않을 거다. 이는 만일 주께서 허락하시면 얼마 동안 너희와 함께 머물기를 바람이라. 이제 이렇게 이제 말하고 있어요. 바울이 지금 자기가 앞으로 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여정에서 마게도냐를 들렸다가 그리고 고린도를 이제 들릴 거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잠시 그냥 거쳐가는 게 아니고 내가 겨울을 함께 지낼 듯하다. 이제 그렇게 이제 얘기를 이제 하고 이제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바울의 이 여정을 보게 되면은 바울은 항상 계획 없이 사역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이제 있습니다. 로마에 보내는 그 편지에서도 바울이 이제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로마로 갔다가 내가 서바나로 갈 계획이다. 그런데 결국 서바나로 못 갔죠. 바울이요, 늘 사역을 감당함에 있어서 바울은 그냥 계획 없이, 목적 없이, 항방 없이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면서 이제 앞으로 내가 예루살렘을 갈 텐데 먼저는 마게도냐를 들러서 성도를 권면하고 위로하고, 그리고 고린도에 들렀다가 겨울을 보낸 다음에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간다. 이제 바울이 이제 계획을 가지고 그가 이제 사역을 이제 감당했던 것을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의 삶도 그냥 되는 대로 하는 것이 아니고 계획을 세우고 목적을 가지고 이렇게 체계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거, 이것이 너무 필요하죠. 우리 일신교회에 이제 앞으로의 모든 일들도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아요? 이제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계획을 세우게 해주세요. 이제 기도하고 있는 거거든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도 그냥 막연하게 되는 대로 인생을 살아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계획 속에서 이끌림 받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7절에 보시면은 중요한 게 있어요. 계획을 세웠지만은 바울이 하는 말 중에 7절에 이는 만일 주께서 뭐 하시면요? 허락하시면. 한번 따라해 보시죠. 허락하시면. 예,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바울이 계획을 다 세워놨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내가 이제 예루살렘을 갈 텐데 잠시 마게도냐 들렸다가 고린도에서 겨울을 지내고 그리고 내가 예루살렘으로 갈 텐데, 그런 모든 그 삶의 걸음에 있어서도 주께서 허락하시면, 이게입니다. 다시 말해서 바울의 모든 앞길은 늘 성령의 인도를 받기 위해 힘썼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결국 우리의 인생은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언제나 항상 그래요. 우리가 어떤 일을 하는데 내 계획이 늘 우선이 돼가지고 이 계획대로 안 되면은 너무 이렇게 굉장히 힘들어하고 분노하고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나 여러분, 내 계획보다 앞서게 되는 것은 주께서 허락하시면인 거죠. 주께서 허락하셔야죠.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되는 거죠. 근데 우리는 항상 내가 해놓은 계획이 더 중요하고, 그래서 내가 이거 해야 되는데 이 고집이 앞서는 경우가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지금 이렇게 여러 계획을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 계획 중에도 바울이 얘기한 거 핵심은 뭐냐면은, 만일 주께서 허락하시면, 이것이 바울의 고백이었던 거예요. 왜냐하면은 바울은 가는 곳마다 자기 계획대로 되지 않았어요. 막 고난이 왔고 어려움이 왔고요. 여기 잘 보세요. 8절에 보시면 내가 오순절까지 에베소에 머무르고 그래요. 그 이유는 광대하고 유효한 복음의 문이 열렸어요. 야, 여러분 아시잖아요. 에베소에서요, 두란노 서원을 세우고요, 거기서 3년 정도 있으면서 엄청난 복음의 문이 열렸어요. 그 에베소 시가 완전 뒤집혀지고 바뀔 정도로, 지금도 에베소에 가보시면은요, 소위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지금도 편도 3차선 정도 되는 대리석, 소위 말하면 우리식으로 말하면 소위 그러한 고속도로가 뚫려 있는 데가 에베소입니다. 이게 엄청난 곳이에요. 지금도 남아 있어요. 그런데 이런 에베소의 대도시에서 복음의 문이 막 열려서 두란노 서원을 통해서 막 복음의 문이 열렸던 거거든요. 그거를 바울이 광대하고 유효한 문이라 그랬거든요. 그런데 문제가 있잖아요. 복음의 문이 활짝 열리니까 막 대적하는 자가 막 일어나잖아요. 그 자기 계획은 오순절까지 있기를 원하는데 뜻대로 안 되는 거예요. 막 거기가 막 폭동이 막 일어나고 막 그러니까 그 사도 바울은 더 거기 더 있기를 원했는데 뜻대로 되지를 않았어요, 보면은. 그래서 바울은 늘 깨닫는 거예요. 주님이 허락하셔야 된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내 뜻대로 안 된다고 너무 낙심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아요? 정말 우리 일신교회 할 일이 너무 많아요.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이거 다 할 수 있겠습니까? 정말 기도하게 되는 거거든요. 오늘도 이렇게 보면은 우리 성도님들 새벽에 오셔가지고 자리에 앉아 계시는데 허리가 아프시니까 뭐 뒤에 이렇게 여러분 베개 같은 거 이렇게 받쳐가지고 여러분 예배 드리시잖아요. 보니까 점점점 그게 많아져요. 보니까 그 허리가 이제 앉아있는 게 힘드신 거죠. 그러니까 이 의자도 어찌 본다면은 이제 편한 것으로 해야 될 텐데 이런 생각을 하면서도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힘은 없는데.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건 그거예요. 제가 꼭 이거 하겠습니다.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이게 아니고요. 주께서 허락하시면, 주님이 허락하셔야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도요, 주님이 허락하셔야 됩니다. 내 계획이 먼저가 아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저와 여러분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울이에요. 주님이 허락하시면 내가 오순절까지 에베소에 머물고 싶어요. 유효하고 광대한 문이 열렸어요. 여기 더 있고 싶어요. 그러나 문제가 있잖아요. 너무 대적하는 자가 많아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근데 거기 어떻게 더 있을 수가 있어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도요, 결국은 주님이 허락하셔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정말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그러한 손길에 주목해서 늘 깨어서 주님, 주님의 인도에 주님 민감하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 보면 10절부터 12절까지는 디모데와 아볼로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바울의 동역자들이잖아요. 바울은 참 동역자들을 귀하게 여긴 것 같아요. 디모데는 한참 아랫사람이잖아요. 그런데 디모데에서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너희는 조심해라. 고로 두려움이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고 그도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힘쓰는 자로 알아주라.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도 나처럼 주의 일을 힘쓰는 자다. 그래서 11절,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를 뭐하지 말라고요? 멸시하지 말아라. 평안히 보내서 내게로 오게 하라. 이 고린도 교회가 여러 가지 어려움과 분란이 있었잖아요. 바울도 힘들었거든요. 아주 베테랑인 노련한 바울도 힘들었는데 젊은 디모데가 가가지고 거기에서 마음이 낙심해가지고, 그렇지 않아도 디모데는 소심한 사람인데 건강도 안 좋은 사람인데 거기 가가지고 여러분들이 멸시하면은 디모데는 바로 설 수가 없다. 그러니까 조심해가지고 두려움 없이 너희 가운데 함께 있게 해줘라. 이제 바울이 얘기하잖아요. 그리고 12절에 보시면은 형제 아볼로에 대해서는 그에게 형제들과 함께 너에게 가라고 내가 많이 권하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갈 뜻이 전혀 없대요. 그러나 기회가 있으면 반드시 갈 거다. 이제 바울이 이제 얘기를 하고 있죠. 지금 아볼로에 대해서 갈 뜻이 없다. 내가 그렇게 권면했는데도 안 갈라 그런다. 이제 이렇게 바울이 아볼로에 대해서 비판하고 있는 게 아니고요. 지금 아볼로가 고린도에서 사역하면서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바울은 아볼로에게 다시 회복의 기회를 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또한 고린도 교회 가면은 아볼로는 너무 말을 잘했기 때문에, 아주 달변가였기 때문에 아볼로파가 아주 있잖아요. 그러면 아볼로가 지금 가면 지금 고린도 교회가 네 파로 나눠져 있는데 아볼로를 중심으로 해서 교회가 또 분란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볼로는요, 지혜로웠던 거예요. 잠시 내가 떠나 있어야만이, 멀어져 있어야만이 고린도 교회가 성도들이 그 분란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거다. 그래서 바울 선생님, 제가 조금 고린도 교회와 멀어지는 게 좋습니다. 아마 이제 그랬겠죠. 그래서 지금은 갈 뜻이 전혀 없지만은 그러나 기회가 있으면 간다. 참 멋진 얘기죠. 여기 13절에 바울은 얘기합니다. 깨어 믿음에 굳게 서라. 남자답게 강건해라. 여기서 강건하라라고 하는 얘기가 영어로 be strengthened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강해라, 강건하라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이렇게 수동태로 쓰고 있습니다. 중요한 거죠. 왜냐하면 내 힘으로 강건한 게 아닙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주님이 주신 은혜로 주님이 나를 강건하게 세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남자답게 강건해라 라고 하는 얘기를 수동태로 쓰고 있습니다. 그러나 너희 모든 일을 뭘로 하라고요? 사랑으로 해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사랑으로 했던 사람 스데바나를 소개하잖아요. 스데바나에 대해서 우리가 은혜 받는 것은 그가 아가야의 첫 열매예요. 다시 말하면 개척 멤버입니다. 교회에. 그런데 그는 자기가 개척 멤버다 해가지고 자기를 드러냈던 게 아니고 어떻게 했냐면 성도를 섬기기로 어떻게 했다고요? 작정했다. 그런데 여기 작정했다라고 하는 말이요, addicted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뭐냐면 중독됐다는 뜻입니다. 스데바나의 집은요, 아예 섬기는데 중독이 돼버렸다.
여러분, 기왕이면은요, 주님의 복음의 일로 중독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어디에 중독돼 있어요. 그런데 이 스데바나의 집을 보세요. 여러분, 개척 멤버예요. 그러면 얼마나 자기 목에 힘이 들어가고 어깨에 힘이 들어가겠어요. 그런데 성도를 섬기기로 중독됐대요. 뿐만 아니라 17절에 보니까 이 스데바나의 집은 부족한 것을 보충을 했대요. 보충한다는 말은 뭘 의미하는 거면요, 이 부족한 것을요 공급해줬다, 채워줬다 라고 하는 그런 얘기죠. 완벽한 사람은 없잖아요. 완벽한 지도자는 없습니다. 완벽한 공동체는 없어요. 그런데 이 스데바나의 집은 항상 부족한 것을 채워왔던 그러한 참 섬기기로 작정했던 그러한 가정이라는 거죠. 그래서 18절에 바울은 그들이 나와 너희의 마음을 어떻게 했다고요? 아주 시원하게 했다. 이 시원하게 했다는 말은 영어로 리프레시 했다는 얘기입니다. 이 가정을 보면은요, 리프레시 돼요. 이 가정을 보면은 다시 힘이 생겨요. 여러분, 사실은요, 안식일이 뭐냐면은요, 안식일의 시작은 멈추는 거잖아요. 먼저 멈춰야 안식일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샤바트라고 하는 말은 멈춘다는 뜻입니다. 멈춰야 안식하게 되는 거예요. 안식은 메누하라는 얘기입니다. 충만한 평화. 이제 그게 안식이에요. 멈춰야 안식이 생기는 거죠. 근데 이 멈춰서 안식을 누리는 것에 관해서 영어 성경에서는 리프레시 했다고 그럽니다. 다시 말하면 이 스데바나의 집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요, 안식했다는 거예요. 리프레시 됐다. 이 가정을 내가 만나고 이 가정 때문에 내가 다시 일으켜 세워졌다. 이 가정 때문에 내가 이 모든 어려움을 이길 수 있었다. 이제 바울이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이런 주님의 일꾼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사람을 알아주라. 존경하고 감사해라. 그런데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이 길라에 대해서 얘기하잖아요. 그 집에 있는 교회. 집에 교회가 있었다. 가정을 내놓고 헌신했던 참 귀한 주님의 일꾼을 볼 수가 있는 거죠. 21절에 바울은 친필로 문안합니다. 그동안은 말하는 것을 누가 대서했다는 얘기죠. 친필로 말하는 그 마지막 한마디 말이 뭐예요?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굉장히 강력하죠. 날 사랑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을지, 이게 아닙니다. 주를 사랑하지 않으면. 그 정도로 바울은 얼마나 주를 사랑하는 것이 중요한 것인가. 그런데 그 다음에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이게 마라나타입니다.
다 헬라어로 쓰여졌는데 요거만 아람어로 쓰여진 겁니다. 아람어입니다. 아람어로 얘기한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마라나타. 이것은 초대교회의 아주 중요한 고백이었습니다. 바울의 그 마지막 친필로 고백했던 말, 마라나타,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여러분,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바울의 편지의 끝은 은혜, 사랑입니다. 마찬가지죠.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도 결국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여러분의 인생이 채워질 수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